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내 학생들이 독일 대학에 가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이제 십일월 십사일인가요? 수능 보죠. 그러면 이제 정시를 넣게 됩니다. 그 이전에 수시로 넣어서 이제 합격자 발표가 뭐 일 차 나왔고요. 이 차 계속 이제 뭐 진행되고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오늘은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독일 대학에 가는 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독일 대학은 미국 대학과 달리 학기가 시월과 사월에 각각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교 학생들은, 한국 고등학생들은 내년 사월 학기에 갈 수 있는 기회가 한 번 있고요. 조금 더 시간을 연장하면 내년 시월에 갈 수 있는 학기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내년 사월 학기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십이월 십사일 수능을 보면요. 그 결과가 십이월 초에 나옵니다. 그러면 당날 결정되죠. 그래서 나쁜 결과를 받은 학생들은 미국 대학이나 독일 대학으로 방향을 틀면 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독일 대학은 학비가 없고 영어로 갈 수 있는 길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미국 대학이 학비만 삼만 달러에서 거의 육만 달러에 육박을 하는데 학비가 없다는 것은 대단한 뉴스입니다. 또 하나는 독일 대학을 독일어로 가는 게 아니라 영어로 갈 수 있다는 것은 또 다른 획기적인 뉴스입니다. 빅 뉴스입니다. 따라서 국내 수시 정시에 어려움을 겪은 학생들은 한 트랙은 미국으로 갈 수 있고요. 또 한 트랙은 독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독일 사월에 가려면은 혹은 시월도 마찬가지예요. 다음 네 가지 조건을 갖추면 됩니다. 첫 번째, 삼 년간 주요 과목에서 육십 점 이하가 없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과학에서, 아니 수학에서 오십구 점 맞았다. 그러면 지원 자격 없어요. 두 번째는 과학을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또 삼 년간 이수했어야 합니다. 과거 우리 교과 과정이 통합 교과 과정이 되기 전에는 고등학교에서 과학을 이 년간만 배웠습니다. 이런 학생들은 독일대학 지원 자격이 없습니다. 자, 세 번째 관문은요. 이제 <clears throat> 십일월 십사일 날 보는 수능에서 평균 사 점 사 등급 이상이 돼야 합니다. 즉 언어 영역, 저 영어 영역 뭐 이렇게 돼서 과학 영역, 뭐 사탐 이렇게 되죠. 그 영역에서 사 점 사 등급 이상이 돼야 되고요. 마지막 네 번째 조건은 영어 공인 성적이 있어야 됩니다.
토플이나 아이엘츠가 있어야 되는데 대학마다 달라요. 그러나 토플 팔십 점 이상이면 다 통과가 되고요. 아이엘츠도 어떤 대학은 육 점 영, 어떤 대학은 육 점 오를 요구합니다. 자, 이 네 가지 조건이 맞는다. 그러면 내년 사월 독일 대학이 지원할 수 있는데 마감은 일월 십오일입니다. 그러니까 십이월 달에 어? 나 국내 대학 갈 성적이 안 돼. 좋은 명문대 갈 성적이 안 돼. 그렇다면 방향을 바로 독일, 독일로 틀 수도 있고요. 또 하나 미국으로 틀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학비가 없고 영어로 가는 독일 대학을 그래도 도전하고 싶어. 근데 사월 달은 너무 촉박해. 그런다면 내년 시월에 가는 학기로 지원을 하는데 지원 마감은 내년 삼월부터 칠월 중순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시간 굉장히 많죠? 토플이 준비가 안 된 학생들이라면 토플 영어를 준비해서 그때 지원을 하면 됩니다. 자, 여기 하나 더 부연을 드리자면 미국 대학은 내년 팔월, 구월에 갈 수 있는데 지금 이제 막 마감이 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국내 대학을 준비하기 때문에 어, 미국 대학에 눈을 돌릴 수가 없죠. 그러면 국내 대학의 합격자 발표가 다 난 다음에도 미국 대학을 지원할 수 있는 길이 있으니까 이에 대해서는 따로 시간을 갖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